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비트팜즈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팜즈는 비트코인을 직접 캐는 채굴 업체인데요. 문제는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이익이 크게 튀고 떨어지면 손실도 매우 커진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작년에는 경쟁사인 라이엇이 지분을 사들이면서 인수 시도까지 했지만 지금은 5% 미만만 남기고 손을 뗐습니다. 즉 적대적 인수 걱정은 한숨 돌린 셈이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아르헨티나 사업을 접고 미국에서 AI 데이터 센터 사업으로 갈아타고 있다는 점인데요. 단기적으로 손실은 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결국 비트팜즈는 비트코인 가격과 새 사업 전환 성공 여부에 따라서 앞으로의 성패가 좌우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PCE 지수 발표를 앞둔 지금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해 투자 전략을 5분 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팜즈는 하루에 10% 안팎에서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최근 이런 강세를 지금 보였던 원인 중에 가장 큰 요인은 역시 비트코인의 강세 흐름이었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아르헨티나에서 사업을 철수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이게 악재로 작용한 것이 아니라 철수와 함께 미국 사업을 조금 더 확대하겠다는 내용으로 받아들여지면서 호재로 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최근 급등의 요인인데요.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현재는 좀 밀리고 있는데 현재 이 라인을 박스권으로 두고 이 라인 상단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불장이 왔을 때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얘긴 즉슨 추가 하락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요. 일단 이 라인까지는 추가 하락이 나올 것으로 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이런 고점 라인에서 단기 흐름 보면서 들어가신 분들은 일단 정리가 한번 필요하거나 혹은 이 라인에서 지지받아주는지 그 여부를 확인한 다음 추가 매수 타점을 좀 잡아주셔야 되는데요. 만에 하나 이 라인까지 무너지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 라인까지 되돌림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다시 한번 재진입 타점을 노리면서 이 라인에서는 전량 매도, 손절을 한 다음 재진입 타점을 잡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셔야만 하겠습니다. 특히 어제 나왔던 이런 강한 매도세, 자, 이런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던 이유는요, 바로 이 비트코인의 강한 하방 압력에서 그 요인을 찾아볼 수가 있는 건데요. 자, 비트코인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 비트코인의 주요 지지 라인, 즉 110K 라인 상단에서 버텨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반등을 시도하게 될 경우에는 이 비트팜 역시 이 매물대, 이 라인쯤에서는 지금 지지를 받고 강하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서부터는 반드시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진입 타점, 대응점을 좀 잡아주셔야만 하겠습니다. 자, 특히 이렇게 눌렸다가 가는 자리에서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롱 타점과 숏 타점이 나와주고 있는 이 시그널을 잘 따라서 매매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되겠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숏 타점과 매도 타점, 롱 타점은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가 알려주는 진입 시그널입니다. 자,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라인까지 매도 숏 타점이 아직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인데요. 만약 이 라인에서 롱 타점을 잡고 진입하신 분들이라면 현재 라인까지 이렇게 눌렸다가 밀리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100% 이상의 수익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황금손 투자 지표가 그 어느 때보다도 매우 중요한 투자 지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 황금손 투자 지표는요, 내가 굳이 매수하려고 하는 종목의 진입 타점을 일일이 내가 찾아볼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자동으로 이렇게 매수 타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오고 매도하라고 시그널이 나오는 투자 전략이기 때문에 힘들게 혼자서 매매 타점과 매도 타점을 찾아볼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높은 확률로 수익을 좀 주고 있고 손절을 하더라도 마이너스 1 내지 마이너스 3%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동으로 롱 타점과 숏 타점이 이제 잡히는데요. 이렇게 매일 일봉으로 진행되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오면서 수익을 자동으로 주고 있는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한다면 언제 어디서나 이 트레이딩 뷰에서 시그널만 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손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활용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무료로 지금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만약 문자로 남기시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 하단 좌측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이 더보기란에서 지표 및 상담 문의를 누르시고 자, 기다리시면 이렇게 이해성의 꾸준한 프로젝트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부자되는 지표 이 부분에 표시 한번 해주시고 전화번호 남기시고 네 표시하신 다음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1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지표와 종목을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걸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이용해 보시면 되겠는데요. 비단 이 비트팜즈 외에도 우리가 좋아하는 테슬라 이런 종목들도 다 적용이 되고 있는 황금손 투자 지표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때 매수하신 분들 현재 라인까지 아직 매도 타점 잡히지 않고 있는데요. 20% 이상의 수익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럴 때 매수하신 분들 쭉 치고 올라가면서 수익을 좀 극대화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해서 누적 수익을 좀 가져가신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익은 극대화하고 손절은 짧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결코 손실은 없을 수는 없죠. 손실이 나올 때는 손실폭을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해 줄 수 있는 투자 지표가 있다면 사용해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입니다. 자, 누구나 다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다만 트레이딩 뷰가 필요합니다. 자, 네이버에서 트레이딩 뷰라고 검색만 하시면 되는데요. 이 트레이딩 뷰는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무료 가입하는 플랫폼입니다. 전 세계의 모든 주식과 코인을 다 매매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플랫폼인데요. 여기에서 로그인만 하시면 되니까요. 회원 가입하시고 우리 황금손 투자지표 연결해서 이용만 하시면 되니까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지표 혹은 상담 링크를 통해서 지표 요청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비트팜즈를 보려고 하는데요.